네, 제일 좌측부터 시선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코다스 출신의 열혈 신입 역할로 열연을 펼치게 되는데요. 하나, 둘, 셋. 우리 윤보라 씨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. 자, 돌아봐 주시고 자, 왼쪽 보고 주시고 시작. 오른쪽으로 왼쪽. 하나, 둘, 셋. 네, 좋습니다. 열혈 신입 역부원이시잖아요. 역부원답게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역부원이니까 신입이니까 긴장해서. 아, 좋습니다. 왼쪽 보면서 왼쪽 좌측 움직이면서 둘, 셋. 아, 오른쪽 오른쪽. 하나, 둘, 셋. 아, 역시 열혈 신입답게 화이팅을 또 외쳐주셨습니다. 우리 아티스트의 다시 한번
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일단 굉장히 영광이고 또 그 안에 이렇게 정말 너무 멋지고 대단하신 선배님들과 제가 할 수 있다는 이게 네? <laughs> 아니, 네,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<laughs> 정말
네, 대단한 선배님 오른쪽만 보고 계속 얘기하셔도 이렇게 왼쪽 한번.
아니 여기 톡톡 치셔가지고 <laughs> 아니 이렇게 선배님까지 다 모두 예, 저에게는 굉장히 배울 점도 많고 항상 옆에서 제가 연기적으로 많이 캐치할 부분들이 많은 선배님들이어서 일단 그것 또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.
네네네. 네. 됐습니다 이제.
처음에는 저도 약간 없지 않은 부담감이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오히려 그 부담감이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이 신의 퀴즈 리부트에서 제 맡은 역할, 정승빈의 역할을 굉장히 잘 소화하고 싶고 그래서 코다스와 <laughs> 신의 퀴즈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싶은 네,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